할아버지 나를 사랑해. 이거 검정색인데요? 학교 완전 완전 오랜만에 와요, 진짜. 저희 학교랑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와, 학교 이런 것도 그래도 돼요? 라떼는 이게 안 됐는데. 아, 되게 오랜만에 와가지고 되게 설레네. 약간 학생 된 기분. 그럼 오늘 왜 부른 거예요, 그럼 저는?
또 보시면은 해야 될 게 써 있습니다.
네. 조나단 축 전학 스타 등용문 한림예고에서 완벽한 슈퍼스타가 되기 위한 세 가지 덕목 찾기. 그루브, 자신감, 흥. 아, 근데 진짜 솔직히 얘기해서 이게 진짜 맞긴 해요. 제가 이 그루브, 자신감, 흥이 많이 부족해요. 한번 보실래요? 방금 한 거예요. <laughs>
부족한 그루브부터 채우려면은 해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출발해 볼까요?
아, 출발할까요? 그럼 바로 가죠. 그루브 채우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스타 등용문 그루브. 아, 308호 여기다.
일일 학생으로 조나단 학생입니다.
제가 오늘 전학 왔어요. 다 괜찮은데 그루브가 너무 부족해요. 오늘 좀 저 수술 가능하신가요? 아, 어려운 느낌인데.
혹시 일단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오케이. 이런 거요? 올라, 이 정도? 기본 이 정도?
아, 기본. 왜냐면 저희들은 약간 처음 배울 때 약간 이런 리듬 이런 것도 못 하는데 완전 너무 충분히 가지고 계셔가지고.
네. 네. 지금 가능. 저 솔직히 이거 갔다 오잖아요. 저 맨날 춤만 추고 다닐 거예요. 한림에서 나 알려줬는데, 한림예고에서 나 춤 배웠는데, 이거 이제 차근차근 한번 들어가 보죠.
5, 6, 7, 8 하고 발을 차면서 팔 먼저 뻗을 거야. 하나, 둘, 셋, 넷.
아, 지금 포기할 생각 하신 거 아니죠? 나 포기하지 말아줘. <laughs> 까먹었어. 뭐 어제 뭐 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아,
끝.
완벽한데? 아, 오케이, 좋아.
너무 좋지. 앞으로 춤 어디서든 출 수 있을 거야.
오케이. 나 한림예고 다니잖아.
다음 차례, 다음 차례. 할 수 있지? 안 틀릴 수 있지?
아, 미치겠다. 조나단, 조나단, 화이팅!
조나단, 조나단, 화이팅!
소개합니다. 조나단님과 깐병이 함께합니다.
지금 와! 별거 아니구만! 제가 다 봤어요? 봤어요? 봤어야 되는데. 난 이번에 전학 온 조나단이라고 해. 너희들의 기를 누르려고 이렇게 입고 왔지만 너희의 키를 보자마자 내가 눌렸는걸? 보통 키가 다 몇 정도 되나?
여자 평균 키는 한 175.
아, 내 키네. <laughs> 패션 모델과는 어떤 과인지 누가 소개 좀 해줄 수 있는 사람 있을까?
일단 저희 과가 기본적으로 배우는 게 모델 워킹, 그리고 포즈, 뭐 연기, 아니면 무용, 필라테스, 뭐 모델 기획이나 연출 같은 모델 이론도 많이 배워가지고.
그러면은 어쨌든 내가 좀 다들 기를 좀 누르려고 내가 이렇게 입고 왔는데 나의 패션을 좀 평가를 좀 해주자면 어때?
일단 나단이 형 패션을 평가하자면 이제 하얀색 반바지랑 근데 10점 만점에 8점?
8점! 2점은 어디 가는지 알 수 있나?
2점은
<laughs> 여기까지 할게. 사실 패션 내가 모델과에 이렇게 올지도 내가 몰랐기 때문에 혹시 나도 좀 워킹하는 거 좀 배울 수 있나? 혹시 나 알려주고 싶은 사람이 없는 거야? <laughs>
자세를 쭉 펴고 발을 하나, 둘, 셋.
쭉 피고 이렇게 이거 아니야? 아, 번갈아 가면서 끝까지 얘기해 네. 어? 손은 자연스럽게? 일자로 걸어야 돼? 나 원래 이렇게 걷거든. 거의 베개인 줄 알았는데 아무튼.
이거야? 괜찮아?
팔 흔들고.
팔은 그러니까 팔은 좀 어색하잖아. 어떻게 하면 내가 잘할 수 있지?
이게 볼링공 잡았다 생각해.
볼링공 이렇게 해요. 아니, 생각만. 오케이. 그대로 나가면 돼?
자신감을 갖고
조금이라도 배웠잖아. 그럼 다 같이 한번 해서 음악 멋있게 한번 섞어볼까? 근데 뒤에 이렇게 있으니까 엄청 든든하다. 이제 그냥 저 계속 런웨이 하면서 가도 될 것 같은데요. 패션모델과 화이팅! 와, 나는 여기 한림예고의 전학 오늘 온 조나단이라고 해. 우리는 근데 여기는 뮤지컬 과인가? 그러면 어떤 과인지 좀 소개해 줄 수 있어?
다양한 재능을 가진 친구들이 많이 모이는 과거든. 그래서 뮤지컬 배우뿐만이 아니라 배우로도 갈 수 있고 가수로도 갈 수 있도록 모든 걸 다 배우는 과라고 볼 수 있어요.
모든 걸 다 배우는 과. 사실 내가 다 괜찮은데 제일 부족한 게 노래. 그리고 그 노래하기 전에 일단 자신감. 그래서 나도 좀 같이 좀 하면서 좀 배워줬으면 좋겠는데 괜찮아?
너무 좋지, 너무 좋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뭐부터 시작하면 돼?
그럼 발성 먼저 일단 해볼게요.
어? 발성?
일단 노래를 하려면은 목을 풀어야 되니까 친구들이 하는 거를 보고 중간부터 들어와주면 될 것 같아.
좀 긴장되는 걸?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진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게 어렵지 않아.
와, 여기는 다 너무 밝고 자신감 넘치다.
할아버지 나를 사랑해. 할아버지 나를 사랑해.
할아버지 나를 사랑해. 근데 할아버지께서 얼마나 사랑하시길래.
목이 좀 풀린 것 같아?
<clears throat> 완전 풀린 것 같은데? 그럼 오늘 할 거 내가 좀 먼저 볼 수 있을까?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그러면 저기 앉아서.
기대된다.
이제 모를 수도 있으니까 간략하게 설명해주면 이 작품은 이제 독립운동가신 안중근 선생님의 이야기를 빗댄 작품이라서 분들이야.
어떤 거인지 좀 알려줘. 아,
그래서 그거 한번 집중해서
이 중에서 알겠어.
오빠가 선생님을 지켜줄 거예요.
우와, 잠깐만. 와, 아니 나 지금 말이 없어. 아니 진짜 순간에 내가 진짜 그때 그 당시에 온 기분이었어. 대사 하나하나가 너무 나는 너무 감동이고. 근데 대박이긴 한데 이거 나를 보고 하라고? <laughs> 승리할 수 있어? 아, 바로 가보자. 아, 바로 가보자.
시간이 흐르면 역사 속에서 사라져.
시간이 흐르면 역사 속에서 사라져.
뭔가 집중력이.
와, 아우, 대박이다.
천재였어.
그날을 위하여 기억되는 그날을 위해 자, 우리들의 외침 세상이 들으리라. 민족의 울 뜨거운 열정 사랑하는 조국을 위해. 오늘 이렇게 좀 자신감도 없고 음정이 쉽지가 않은 조나단한테 자신감을 진짜 듬뿍 준 거에 대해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우리 또 난 무조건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막 들거든. 그때 또 반갑게 또 인사하자고. 그날을 위해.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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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약간 힙합 어떻게 뭐 댄스 배틀 그거 보면 항상 뒤에 있는 약간 그런, 예, 맞죠, 맞죠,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막 그래도 돼요, 학교에?
아, 저희가 이게 수업 시간에 있는 거라 저희는 특별하게 실기 시간에 그래피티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거든요.
아, 수업 시간에 그래피티 할 수 있는 시간을 준다고요? 와, 역시 예술은 달라 진짜. 할 때마다 그러면은 다시 지우고 하고 하는 거예요?
지우고 할 필요 없이 어차피 이 벽지 안에 그 위에 덧대서 계속 그리는 거다 보니까 여기를 아마 안쪽에 파다 파다 보면 선배님들이 하시는 것 네.
네. 아, 그죠. 아, <laughs> 그러면 여기는 아예 그냥 그러면 이 과가 있는 건가요?
과는 아니고 저희가 실용무용과인데
네네. 아, 실용무용.
맞아요. 저희 같이 했잖아요.
우리 대장.
네.
아, 예, 예, 다 알려줬던.
대장, 대장.
수업 중에 그래피티 시간이라고 있거든요. 실기 수업 중에.
아, 물론 우리 학교는 아니지만 조나단의 이름도 좀 써주시.
안 그래도 조나단님의 이름을 네이버에 검색해가지고 도안을 작업해가지고 왔는데,
아, <gasps> 좀 같이 한번 좀 도와주실 수 있어요?
아, 네, 그럼요.
네.
당연하죠.
이렇게 끝에서부터 눌러서 빠르게 분사요.
네, 흰색으로 해볼게요. 이거 검정색인데요?
검정색이에요?
친구들아.
이거 백색 맞아요.
아, 백색 맞아요?
네.
아, 맞는데 왜 나는 검정색? <laughs> 여러 생각을 해봤어요. <laughs> 야, 나의 사인이 한림예고에 이제 박제됐다니. 실용 무용이랑 제가 패션 모델 뮤지컬과를 이제 돌았는데, 이 세 과를 보고 또 이 전체 학교를 보고 느낀 거는, 물론 이 다재다능한 친구들이지만 이 자신감 하나는 진짜 엄청난 학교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뭐 자신감 없고 흥없고 그룹 없었던 제가 지금은 또 이렇게, 예, 일단 바로 이렇게 하니까 저는 오늘 좀 자신감 하나는 확실히 좀 배운 것 같고 기분 좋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저 좀 괜찮지 않아요 오늘? 오늘 진짜 완전 조나단 화이팅! 한림예고 화이팅!